대만 타이베이에 옆에 12층까지 있는 큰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. 이 건물의 엘리베이터, 이곳이 바로 오늘 사건 현장이에요. 큰 건물이었던 만큼 이곳에 엘리베이터가 여러 개 있었는데 사건이 발생한 곳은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주 엘리베이터는 아니었고요. 숨겨져 있던 엘리베이터였어요. 사용한 엘리베이터는 7층까지 갈 수 있었는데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5층 이용을 많이 했습니다. 당시 건물 5층에 병원이 있었거든요. 2010년 8월 14일 이날 오후 4시경 48살이었던 첸 아줌마가 이 전용 엘리베이터에 들어갑니다. 왜? 5층 가려고. 그녀는요, 약간 정신질환이 있었어요. 그게 심한 정도는 아니었습니다. 어쨌든 이 병원을 가기 위해 이 건물을 찾은 거예요. 이날은 평소 같은 날이었습니다. 병원 가려고 엘리베이터에 딱 타서 5층을 누르는데 이때 어디 정신이 팔려 있었던 건지 모르겠지만 잘못 누른 거예요. 5층 가야 되는데 6층을 누른 겁니다. 그런데 웃긴 게 이때까지도 자기가 잘못 누른 걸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. 땡똥 6층에 도착해서 문이 찡 열렸습니다. 그런데 시꺼매 불이 다 꺼져 있네. 뭐지? 병원 오늘 쉬나? 당황해 하면서 이때 본능적으로 이 첸 아줌마가 엘리베이터 앞으로 한 발자국 내디딘 거예요. 그 순간 뒤에 엘리베이터 문이 쓱 닫혀버린 겁니다. 이게 사건의 시작이에요. 엘리베이터에서 지금 내렸잖아요. 그런데 화면 보시면 앞에 철제 미닫이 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당시 6층은요, 거의 폐쇄층이었어요. 상가가 다 빠져서 사실상 사용하는 사람이 없는 층. 이 6층 주인들 입장에서 자기들 모르게 어린애들이 들어와서 여기서 담배 피거나 하면 안 되니까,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니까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 방법용으로 이 층을 어느 정도의 기간 동안 못 쓰게 하겠다며 철제 미닫이를 달아놨던 거예요. 이 철제 미닫이 문이 설치되어 있던 곳은요, 엘리베이터 바로 앞이었습니다. 6층 입구에 바로 설치를 해놓은 거죠. 못 들어오게 아예. 그러니까 6층 엘리베이터 바로 앞에 이런 철제 미닫이 문이 설치돼 있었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이 첸 아줌마가 6층으로 왔고 자기도 모르게 엘리베이터에서 한 발자국 나와버렸고 엘리베이터 문 닫혀버렸고 그때서야 안 거예요. 아, 여기 5층 아니네. 그래서 이때 첸 아줌마가 다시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려고 엘리베이터 버튼 쪽에 이제 손을 막 대려고 하는데 손이 짧아 안 닿는 거예요.
당시 철제 미닫이 문과 엘리베이터 두 거리는요, 불과 40cm 떨어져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40cm 사이에 첸 아줌마가 낀 거예요. 이 첸 아줌마 살이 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좁아. 앉지도 못하겠고 다리를 구부리지도 못하겠고 진짜 딱 껴버린, 진짜 돌아버리는 상황이죠. 엘리베이터 버튼을 눌러야 다시 탈 수 있는데 이 6층에 사람도 없는데. 자, 여기서 이런 생각하실 분들 계실 것 같아요. 핸드폰으로 전화하면 되잖아. 그쵸. 맞아요. 그런데 문제는 이 첸 아줌마 이때 핸드폰을 깜빡하고 안 가지고 왔어. 와, 진짜 기가 막힌 우연이죠. 5층 가야 되는데 6층 잘못 눌렀고 순간 자기도 모르게 한 발자국 딱 내딛었는데 바로 엘리베이터 문 닫혔고 기가 막히게 버튼이 손이 짧아 닿지도 않고 핸드폰도 두고 왔어. 우선 급한 대로 그녀는 살려달라고 소리소리 질렀습니다. 그런데 제가 앞서 이 건물 몇 층이라고 했습니까? 12층 대형 건물이었어요. 아무리 내가 살려달라 소리쳐도 듣는 이 하나 없고 이 6층 폐쇄층이라 여길 오는 사람도 거의 없는 거예요. 정말 돌아버리는 거죠. 점점 시간은 흐르고 그녀는 지쳐갔습니다. 날도 점점 어두워지는데, 아니 얼마나 무서웠겠어요. 사람 하나 없는데. 날까지 어두워지니 온 사방이 껌껌해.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. 제가 앞서 그랬죠. 이 첸 아줌마 심하진 않았지만 약간 정신병이 있었어요. 진짜 공포영화가 따로 없죠. 이 상황을 어떡하지? 그렇게 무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. 이때 한 남자가 해당 건물 엘리베이터로 걸어 들어왔어요. 그 사람은 76세 장할아버지. 그는 원래 이 건물에 자주 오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. 이날 7층에 사는 딸을 보기 위해서 진짜 간만에 이 건물을 찾은 남자였어요. 실제 이 할아버지 때문에 대만의 도시전설 이야기가 하나 나왔다고 하는데 이 할아버지 말로는 그래요. 그날 저녁쯤에 딸 집에 가려고 혼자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다가 띵동 문이 열려 딱 타려고 하는데 앞에 검은 옷을 입은 여자 한 명이 타 있더라는 거예요. 검은 옷에 노란 치마를 입고 있던 여자. 그 자리에 가만히 꼼짝도 않고 서 있었다는데 이 할아버지는 조금 이상했지만 그냥 탔어요. 타서 버튼을 누르려고 하는데 아무것도 안 눌려져 있는 거예요. 지금 이 여자는 타 있는데 층이 안 눌려져 있네. 그래서 이때 할아버지가 예의상 물어봤다는 거예요. 버튼 눌러주려고. 저 몇 층 가세요?
그런데 점점점 그 여자는 자기를 쳐다보지도 않고 땅만 바라보고 가만히 있다가 딱 한마디 했대요. 6층. 그래서 이때 할아버지가 아무 생각 없이 6층을 눌러줬다는 거예요. 그리고 자기는 7층. 그렇게 쭉 올라가는데 순간적으로 이때 딸이 예전에 했던 말이 떠오른 겁니다. 아빠, 여기 5층에 병원 있고 6층은 아예 비어있어. 그리고 7층은 사람들 사는 집이야. 아, 6층 비어있는 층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. 딱 이런 생각하는데 띵동 6층 도착한 거예요. 그런데 뒤가 싸해. 뒤를 봤더니 여자가 없네. 순간 등에 소름이 싹 돋으면서 뭐지? 하는데 이때 6층 엘리베이터 문이 싹 열리더니 갑자기 무언가가 이 할아버지 품속으로 쏙! 아이씨, 이거 뭐야! 놀래서 딱 보니까 다리가 구부정하게 구부러진 여자 시신이 6층 문이 열림과 동시에 할아버지를 덮친 겁니다. 장씨 할아버지 얼마나 놀래요. 안 그래도 지금 귀신 본 것 같아가지고 소름 돋아 있는데 진짜 시신이 떡하니. 와, 너무 놀란 할아버지는 뒷걸음질 쳤고 그 시신은 등을 대고 땅에 떨어졌는데 챈 아줌마였습니다. 당시 시신 상태가요, 이미 부패가 어느 정도 시작 단계가 돼서 온몸이 파랗고 보랗게 변해 있었고, 그리고 무엇보다 눈을 뜨고 계셨대요. 아니, 제가 이 상황이었으면 저 졸도했을 것 같아요. 여기서 더 놀란 건 이 첸 아줌마가 입고 있던 옷이었습니다. 첸 아줌마 당시 검은 그 위에 상의에 노란 치마를 입고 있었어요. 어? 아까 나랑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친 여자도 검은 옷에 노란 치마였는데? 이게 증명될 게 없다 보니까 믿거나 말거나예요. 이 할아버지 말로는 그때 아무래도 이 첸 아줌마의 영혼을 봤던 것 같다고. 자기 시신 걷어달라고 찾아온 것 같다고. 자, 그런데 지금 이 귀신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이 첸 아줌마의 시신이 할아버지를 덮쳤습니다. 그대로 땅에 떨어졌어요. 그런데 문제는 이 아줌마의 몸은 엘리베이터 안에 들어왔는데 다리는 아직 밖에 있어. 그래서 이 엘리베이터가 몇 초마다 문이 닫히는데 이 사망한 아줌마 다리에 부딪혀서 그 충격에 다시 문이 열리고 닫히고 다시 열리고 반복. 그러면서 시신이 막 자꾸 움직이고 이 시신 눈 뜨고 나 보고 있는 것 같고. 더 대박인 게 이때 시간이요, 거의 저녁 9시였대요. 어두컴컴한데 진짜 돌아버리죠. 그러니까 이때 할아버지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가 정신 차려야 된다. 핸드폰을 꺼내 딸에게 전화를 한 거예요. 그래서 딸이 또 관리인에게 전화를 합니다. 관리인이 다시 6층 업주들한테 전화하는데 안 받아. 관리인은요, 조심스럽게 이 할아버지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. 할아버지, 지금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. 우선 그 시신과 함께 내려와야 할 것 같은데 지금 그 시신을 직접 들어 옮길 수 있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어요. 그 시신을 엘리베이터 안으로 옮겨가지고 같이 내려오세요. 이 말을 듣는데 이 할아버지가 진짜 다리가 후들려가지고 제대로 서 있을 수도 없었대요. 그렇게 한 40분을 엘리베이터 붙잡고 그렇게 버티다가 계속 이렇게 있을 수도 없는 노릇 아닙니까? 안 되겠다. 마음 굳게 먹고 시신을 들어 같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온 거예요. 이 할아버지 말로는요, 6층에서 1층으로 내려가는 그 엘리베이터 시간이 10년의 시간보다 더 길게 느껴졌다고. 도착했을 때 관리자의 신고로 현장에 도착한 경찰과 마주쳤고 경찰은 바로 CCTV를 확인해 사건 정황을 파악하기 시작. 이 모든 게 드러난 거예요. 확인 결과 이 첸 아줌마는요, 엘리베이터와 철제 미닫이 문 사이에 껴서 무려 일주일을 갇혀 있었고요. 7일. 처음엔 큰 소리로 도와달라고 했는데 아무리 불러도 도와주는 이 하나 없고 나중에 목까지 다 쉬어서 더 이상 소리도 못 지르겠어. 시간이 흐를수록 계속 서 있을 수도 없어 점차 몸이 늘어졌고 얼마나 무서웠을 거예요. 공포에 덜덜 떨다가 다섯째 날에 닷새째 날 사망한 거예요. 다섯 번째, 다섯 날 때. 자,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부분이 있으실 수 있어요. 이 첸 아줌마 가족은 없었나? 7일 동안 갇혀 있었다면서 아무도 그녀를 찾질 않았던 거야? 아니요. 가족들 다 찾아다녔어요. 하지만 우선 핸드폰 두고 왔다고 했죠. 연락 안 되지. 그러니까 우선 급한 대로 가족들이 이 첸 아줌마가 이 건물 5층에 병원 갔다 온다고 나갔다가 사라졌다는 건 알고 있으니까 그녀를 찾겠다면서 이 건물을 찾아왔던 거예요. 하지만 이 가족들 이런 일이 생겼을 거라고 상상이나 했겠습니까? 5층 간다고 5층 병원 간다고 집을 나간 사람이 사라졌으니 5층으로 바로 간 거예요. 5층 가서 첸 아줌마 안 왔냐 물어보고 이리저리 둘러보고 없으니까 그냥 갔던 겁니다. 그 같은 시간 첸 아줌마 6층에 살아 있었는데 도와달라고 소리치고 있었는데 5층 가려고 버튼 눌렀는데 잘못 눌러 6층을 눌렀고 엘리베이터 버튼에 손이 안 닿았고 기가 막히게 오늘 핸드폰 안 가져왔고 가족들이 찾으러 왔었는데 못 보고 그냥 갔고 그날 모든 불행이 그녀에게 일어났습니다. 나중에 이 6층 주인들이 이 첸 아줌마 가족들한테 별도로 어쨌든 이런 사태에 미안하다면서 하나로 한 2,900만 원 정도를 이제 줬다고 해요. 너무 이 첸 아줌마 불쌍하죠. 그 5일 동안 얼마나 무서웠을 거예요. 이거는 서서히 죽어간 거 아니에요. 만약 이 상황에 핸드폰만 있었더라도 살았을 것 같은데. 그래서 제가 이거 준비하면서 위험은 진짜 어디에 어떻게 도사리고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핸드폰을 꼭 들고 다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대만에서 실제로 있었던 엘리베이터 사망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.